이 엔진 펌프는 그 보통 소방 펌프가 주펌프, 예비 펌프, 충압 펌프 이렇게 나가고 있는데, 보통 예비 펌프에서 그 발전기가 없는 현장에 설치가 되는 그 엔진 펌프입니다. 그, 그리고 저희 그 엔진 펌프는 보통 일반적으로 라, 엔진의 냉각을 라지에타로 하고 있는데, 저희 회사는 열교환기를 사용해서 엔진 냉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 현장에서 엔진이 기동했을 때 그 기계실 안에 그 대기 온도가 일부 올라가게 돼 있습니다. 근데 엔, 그 라지에타는 그 대기 온도를 차에 의해서 냉각을 시켜줘야 하는데, 대기 온도가 올라가기 때문에 냉각이 잘 안 되는 그 안 좋은 결과를 나, 나오고 있죠. 그래서 저희는 열교환기를 사용해서 냉각을 하는데, 그 열교환기에 사용하는 용수는 소방 용수를 사용합니다. 그 토출되는 그 소화 용수를 일부 이용해서 열교환기를 통해, 통해서 냉각을 진행한 후에 다시 흡입 쪽으로 들어가는 조건입니다. 이렇게 되면 장점이 일-, 말씀드렸다시피 냉각 효율이 우선 좋아지고요. 그리고 라지에타 방식에는 그 냉각 팬이 들어가는데, 그 냉각 팬이 없어짐으로 인해서 엔진의 그 힘을 더 사용할 수 있게끔 만들어줍니다. 지금 보시는 제품은 이평 다단 펌프로서, 이 펌프는 그 급수뿐만 아니라 소방 펌프에도 쓸 수 있는 이평 다단 펌프입니다. 네. 일반적으로 급수 펌프는 그 부스터에만 쓴, 쓴다고 알고 계시는데, 그 요즘 추세가 이평, 이평 펌프도 많이 쓰는 추세입니다. 이 이평 펌프는 그 작은 공간에서도 설치가 가능하고, 그리고 방진가대 없이 단독으로 설치를 할 수 있습니다. 다만 그 내진, 내진 규정 때문에 그 내진 스토퍼만 같이 설치를 해주시면 됩니다. 지금 펌프는 일, 최, 최초에 저희가 개발했던 그 펌프는 급수에 특성화된 그 고효율의 펌프를 개발을 했었는데, 소방용에는 현실적으로 조금 안 맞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소방 쪽으로 더 그 유량이 많아진 그런 펌프를 개발을 했습니다. 납품 일자만 조정이 된다면 그 지금도 꾸준히 계속 나가고 있는 상품으로서, 예, 지금도 올해 그 소방청 고시가 변경이 되면서 그 임페라 재질 그리고 축 재질이 그 비철 금속, 황동이나 서스 제품을 사용하게끔 되어 있습니다. 음, 하지만 그 제조 공정상 주철이랑 비철 금속은 그 다른 그 수축률로 인해서 다른 금형을 써, 써야 하는데 저희는 이 비철금속을 위해서 금형 제작을 지금 하고 있고요. 그 지금 설계 그 테스트 중인 제품 상황입니다. 그리고 지금 생산도 하고 있습니다. 실제적으로 쓰지 않아도 무방하지만 현장에서 요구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오에서 십 퍼센트는 지금 이런 제품으로 나가고 있습니다. 지금 요거는 횡형 펌프, 횡형 터빈 펌프입니다. 지금 보시면 그 황동 제품, 황동 임펠러를 사용하였고요. 그 축은 서스 축으로.